다녀왔습니다.
아유, 지연아! 엄마가 집에 들어오면 뭐부터 하라고 했니?
헤헤, 파랑아, 이거 봐봐. 오늘 학교에서 그린 거다. 나는 커서 화가가 될 거야. 어? 얼마 전에 바꾼 어항인데. 이제 좀 괜찮지, 파랑아? 싫어! 싫다고 얘기했잖아!
어머, 얘가 왜 이렇게 떼를 써? 더 이상 맞는 어항도 없잖아. 이제 그만 바다에 풀어주자.
안 보내줄 거야. 파랑이랑 어떻게 떨어져서 살아? 싫어! 욕조에서 키우면 되잖아. <laughs>
내일 이삿짐 센터에 연락해.
다녀왔습니다.
지연아, 저녁은?
생각 없어요. 아, 진짜. 마지막에 번호 바꾸지 말걸. 나 진짜 공부 열심히 했는데. 억울해. <laughs> 아이, 차가워. <laughs> 그래도 너랑 이렇게 만날 때마다 속이 시원해진다. 다음 시험은 더 잘해볼게. 할 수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말인데 나 이제 자주 못 올지도 몰라, 파랑아. 하, 다녀왔습니다.
지연아! 지연아! 도시락을 놓고 가면 어떡하니?
아, 맞다.
수험표는 챙겼지?
네, 엄마, 다녀올게요.
지연아, 잘 다녀와. 떨지 말고. 우리 딸 화이팅!
어이, 대학생!
다녀왔습니다.
지연아 왔니? 저녁 먹을래? 지연아, 빠뜨린 거 없지? 우리 딸 첫 출근 파이팅!
네, 엄마, 저 다녀올게요.
아이고, 이서방 왔는가?
저 왔습니다, 장인어른.
할머니!
아이고, 우리 유진이 우리 왔니? 어휴, 어이자, 할머니가 한번 안아보자.
나는 커서 요리사가 될 거야. 나는 화가가 될 거야. 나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.